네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천식 씨오피디 환자분들이 과연 운동을 해도 되느냐? 어, 이거 숨차 운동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 이제 얘기하신 분 많아요. 근데 대부분 뭐예요? 천식 핑계 대고 운동 안 하려고 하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. 자, 그래서 그런 분들이, 아, 저는 막 이 층만 삼 층만 올라가도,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차서 너무 힘들어요. 천식 때문이죠. 무리하면 안 되죠. 제가 그럼 뭐라고 하냐면, 아니에요. 운동을 하도 안 하셔갖고 체력 저하로 <laughs> 숨찬 거예요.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. 즉, 너무나 너무나 운동을 많이 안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숨찬 경우가 더 많습니다. 평상시에 숨이 약간 차게끔 운동을 계속 밀어붙이셔야 돼요. 운동을 하나도 안 해본, 집에서만 가만히 있는 중년의 사람이 있다고 보세요. 그러면 층계 이 층만 올라가도 숨 차서 껄떡껄떡 넘어갑니다. 천식이 없는 분들도. 그런데 이 분이 만약에 매일매일 층계를 이 층, 삼 층 올라가, 내일은 한 층계 더, 이렇게 해서 일 년을 해봐요. 그러면 육삼 빌딩 숨 안 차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. 내 몸이 그렇게 만들어져 있으니까. 우리는 숨이 찬 거를 계속적으로 하다 보면 내 몸이 점점 그 효율을 높여서 나중에는 어, 당연히 할 수 있죠. 그래서 마라톤 우리가 일, 이 년 만에도 할 수 있거든요. 매일매일 처음에 일 분 뛰고 숨 차요. 그 다음에 이 분 뛰어요. 숨 차요. 그거 하다 보면은 일 년 있다가는 마라톤 출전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게 내 신체의 비밀이 그래요. 그렇기 때문에 숨이 차다고 다 천식 악화가 아니고 하도 운동을 안 한 거기 때문에 그거를 꾸준하게 해야 된다. 그래서 세상의 운동은 두 가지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. 숨이 차거나 아니면은 근육이 발발발 떨리면서 아프거나, 이 두 가지가 운동이고, 편하게 걷기, 이거, 이걸 운동이라고 생각해서 어, 저는 매일 한 시간 산책해요. 물론 안 하는 것보다는 이건 낫지만 이건 인간으로서 그냥 기본으로 해야 되는 거고, <laughs> 살려면은 진짜 운동은 숨이 차거나 근육이 아파야 된다. 특히 천식 씨오피디 환자분들은 근육이 아픈 것보다는 유산소 운동, 숨이 약간 붙이게 찬 운동을 하시는 게 좋다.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좋은 운동은 역시 빠르게 걷기, 시작은 거기서부터 하는 거죠. 속보로 막 걷기 또는 둘레길 같은데 약간 언덕길도 걷기, 이렇게 제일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좀 더 나가면은 살살살 천천히 뛰기 또는 등산하기, 이런 것들이 이제 가장 좋은 운동을 볼 수 있습니다. 예전에는 수영을 되게 좋게 생각했어요. 왜냐하면 천식 환자분들이 악화가 되는 거는 첫 번째로는 찬 공기, 두 번째로는 건조한 공기. 그러니까 차고 건조한 날에 <laughs> 숨찬 운동하면 천식 발작의 위험은 높긴 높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따뜻하고 습한 실내 수영장을 많이 권했는데, 이 실내 수영장의 또 단점은 염소가 많아요. 그 화학물질. 이것도 사실 천식에 별로 좋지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수영장도 하신 분들도 좋지만 그냥 이렇게 깨끗한 야외에서 운동하는 게 더 전 좋다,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. 그래서 뭐 어떤 운동을 가리지 말고 숨차게 운동하시면 된다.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운동 전에 제가 영상에서 지금 보여드리듯이 이렇게 숨찬 분들은 특히 춥거나 건조한 날에는 흡입기, 벤토린이나 심비코트, 포스터 이렇게 예방할 수 있는 기관지 확장제를 미리 쓰고 운동을 하시면은 훨씬 더 안전하게 숨 안 차고 운동할 수 있겠고, 이건 이제 벤토린이라는 거죠. 자, 이 약은 기관지만 확장하는 거고 흡입 스테로이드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천식에 좋은 치료제다? 아니다. 얘는 그냥 반짝 운동 전에 숨찬 거 예방 또는 숨찰 때 임시적으로 응급약이고 평상시에 꾸준히 쓰는 건 아니다. 우리의 목표는 평상시에 흡입 스테로이드 열심히 써서 운동 전후로도 얘도 필요조차 없게끔, 즉 얘가 일 년 중에 거의 쓸 일 없게끔 만드는 게 천식의 목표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운동 전에 필요하면은 흡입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운동 전에 준비 운동을 우선 워밍업을 하시고 요거를 두 번을 흡입을 잘 하신 다음에 어, 그 다음에 운동하시면은 숨이 안 차요. 또 막 이렇게 뛰거나 하다 보면 실제로 발작이 올 수 있거든요. 특히 겨울에는. 그런 경우에는 추가로 흡입기를 더 쓰시면은 이렇게 숨찬 것들이 정말 삼 분, 오 분 내로 완화가 된 다음에 또 계속적으로 연결해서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 천식 씨오피디 환자들 평상시에 제일 중요한 거는 흡입 스테로이드를 매일 쓰는 거죠. 이거 전제 없이는 운동하시면 어려워요. 우리의 목적은 흡입 스테로이드 매일 쓰면서 보통 사람들 이상으로 여러분들이 숨 안 차게 운동할 수 있는 거고, 저 같은 경우는 요즘 흡입 스테로이드 매일 쓰기 때문에 저도 마라톤도 출전하고 등산도 하고 설악산도 가고 하지만 이런 기관지 확장제를 아예 운동 전이나 운동 중에도 안 써요, 거의. 왜? 조절이 워낙 잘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이렇게 흡입 스테로이드를 써서 운동 전으로 아예 쓸 일 없게끔 만드는 게 가장 이상적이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숨차면 이런 걸 항상 들고 운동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 숨차게 운동 열심히 매일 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